언박싱 해볼게요. <laughs> 해리포터 보면서 먹을 것들이야. <laughs> 됐다고! <laughs> 자연스럽게 하라고.
자연스러움 1도 없음. 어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.
응.
<laughs>
해리포터스러운 게 이거라 가지고 샀는데 저기 있는 거야.
놀랐겠네. 아, 이게 유리라서?
응. 괜찮아. 컵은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.
가다 있던데. 아, 귀엽다. 너 같은 거 나왔네.
<laughs> 뿌듯하구만.
아, 딱 너 같네. 어, 귀엽다. 아, 귀여워. 너 같다. 너 같은 거 잘 골라왔다. 오, 아, 이게 편하게 막 쓰기 좋다는 그거구나.
응, 응.
오, 응.
그치?
좋다.
왠지 저건 딱 보자마자, 어? 얘라면?
<laughs> 얘라면.
어, 얘라면?
오, 좋아, 좋아. 예쁘다.
응.
잘 샀네.
끝이야. 끝. 끝이지?
응, 끝.
끝이야. 끝! 그니까.
좀 잘 된 듯. 뭐 영상 찍는 거였어?
응. 자연스럽게 행동해.
네가 제일 어떡해.
<laughs>
오, 완전 잘 됐다.
뭐야? 오,
또 이거. <laughs> 뭐야 이거. 잘 됐다.
맛있겠다.
이거 해봐.
흔적들. <laughs>
요리의 흔적. 잘 된 거 같아.
오!
완전 야들야들한데? 오, 먹어봐.
맛있겠다.
응.
응? 막 내가 핸드폰으로 받은 거야, 아까. 응, 맛있어.
맛있어?
응. 응.
맛있어?
응.
다행이다.
맛있어. 응. 응.
음,
맛있어.
맛있다. 다행이다. 간은 안 되어 있지?
뭐, 이거랑 같이 먹을 거 아니야?
응, 맞아.
아, 맛있어.
막 냄새는 안 나지?
응. 냄새 안 나. 그리고 내가 어차피 그 돼지 누린내를 못 맡아.
아, 잘 못 맡아?
응. 그냥 먹어.
난다는 거야, 안 난다.
응, 아니야, 아니야, 안 나.
안 나?
붕.
At least no one on the Gryffindor team had to buy their way in. They got in on pure talent.
<laughs> 뭐야? 아. 괜찮아. 어차피 머리만 떼서도 많이 다 그렇게 먹던데.
머리 버터구이 해먹으면 맛있겠지.
맞아.
머리가 떨어지고. 머리 수집.
좀 무섭다.
잔인하지 않아?
<laughs>
먹을 게 있을란가 모르겠다, 쟤. 일단 구워보는 거지.
맛있을 거야.
아, 먹을 게 있는지가. 그래서 그렇지.
음.
뭐, 구웠는데 먹을 거 없으면 뭐 어쩔 수 없네. 구워봐야 아는 거지. 너무 귀여워졌어. <laughs>
다 쫄았어.
너무 귀여워졌잖아. 이런 걸 기대한 건 아니었는데.
아니야, 그래도 맛있을 거야. 먹자.
여기를 잡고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되거든?
응. 어. 오!
그래서 이거는 버리고 이것만 먹는 거야.
응. 이게 뭐야?
뭐?
이게.
이거 떼고 먹어야 돼?
응.
이 모래집?
어.
떼고 여기까지 먹으면 돼.
오케이.
눈 먹지 말고.
응.
응? 맛있어. 먹어봐.
제가 지금 도와주는 건 수원갑의 김승원 의원이라고 있어요.
어.
한자출신인데 초선인데 다 쪼아리고 있잖아요.
우린 배고프니까 어쩔 수 없어.
힘들어.
맞아.
내가 뭐
최고위원으로 된 사람들 얘기 보면
너 찍어줄까?
리더가 없는 거예요, 리더가.
아니.
아, 진짜?
예전에는
일단 내일 뵙잖아요.
아, 내일 저는 뵙고.
네.
저 내일 뵙잖아요.
아, 그러네.
내일
네, 내일 뵙죠.
내일 오시죠?
네.
내일 사장님 저기 지뢰.
일찍 봬요.
없는 거지.